안녕하세요. 오늘은 반택포 2만박 판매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약 5배 정도가 에눌이 됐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매미 포카와 까미 이런 게 5세트씩 들어가 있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지금부터 구성 소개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비워주고 왔고 제일 먼저 이런 도안에 랩핑지가 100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수 처방전 랩핑지가 10장, 키니님 출처 그 까미 랩핑지가 10장 해가지고 총 120장의 랩핑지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엄청 예쁜 소봉투가 이렇게 3장이 들어가고 이거는 약간 작은 소봉투인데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총 소봉투가 8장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랩핑지 크기에 OPP 봉투가 3장이 들어가고요. 이거 18 곱하기 25cm의 택배 봉투가 3장이 들어가고 그 모찌 떡메 약 가로가 9cm, 세로가 10cm 떡메도 아주 잘 들어가는 OPP 봉투가 10장이 들어가고 이거는 도무송 66 사이즈 약간 이런 거 들어가는 OPP가 10장, 총 OPP가 네 20장이 아니지 랩핑지까지 해가지고 23장이 들어가요. 예, 그 다음에 이런 모찌 레인님 출처 떡메가 한 권이 들어가고 요 도안에 떡메 각각 50장, 약 50장씩 해서 100장인 것 같은데 두께로는 100장이 좀 안 돼 보여요. 약 80장 정도 되는 것 같고 요 도안에 까미 미니 떡메가 약 40장, 요 도안에 미니 떡메가 50장이 들어가고 라벨지 이거 한 세트인 것 같고 요런 인스 한 세트, 요런 라벨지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런 삐 연님 출처고 한 세트, 까미 다현이 출처 한 세트, 요런 라벨지 20장이고 한 세트입니다. 다현이 출처였고 요거 발자국님 출처 매미 한 세트, 너울님 출처 한 세트, 수빈님 출처 매미 한 세트, 그리고 이거는 제가 믹스해본 건데요. 이거 다 해서 12장이 들어가요. 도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이쁜 도안들로만 넣어봤고 진짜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총 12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수수 대떡메가 약 10장이 들어가고 이건 키니님 출처 인스가 2장이 들어가고 이거 꼼념님 출처 인스가 2장이 들어가고 요런 쏘아언니 출처 키치가 2장씩 들어가고 세달님 출처 2장, 쏘아언니 출처 2장, 연님 출처 2장 이렇게 해가지고 N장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 영경님 출처인 것 같고 3장 들어가고 요거는 출처 모르는 돌 인스인데요. 모조지 재질이에요. 갖고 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을 것 같은 인스고 요거 도무송 한 장, 요거 한 장, 요거 이거 또한님 그리고 진아님 인스가 한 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코코볼님 출처 더미단양 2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떡메 믹스가 N장이 들어가요. 이렇게 귀여운 도안으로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 대망의 레인님 출처 까미 5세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꼼념님 출처 요런 도안에 포카가 5세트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이거 엄청 맛있는 거 아시죠? 이런 웨하스 하나랑 제 쿠폰 2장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총 이렇게 해서 반택포 2만 박이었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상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